자기만의 세상에서 최고인 사람. 고정관념, 어떤 개념적인 게 또라이 기질이 좀 있대. 근데 옆에서 봤을 때는 미쳤네 소리 들을 정도의 약간 이상한 개념이 좀 있는 사람이래. 어떤 관점이 있는 사람이래. 근데 이 사람 지금
아, 네.
이 사람 안 좋대. 너무 불났대, 불났대. 어떤
네.
불났다. 안녕하세요.
어, 동현님.
어, 불났다. 이 사람 지금 엄청나게 안 좋은 일이 다다다다다다다 들어오고 있는 중.
네네네. 음,
근데 뭔가에 잘잘못을 떠나서 자기 자체가 조금 되짚어보고 되돌아보는 어떤 계기가 되어야 되는데 이 사람 자체가 지금 그러지 못한, 뭐?
음,
내가 왜? 뭐를 잘못했는데? 나는 원래 원칙대로 하고 있는데 왜? 약간 그래 지금.
음.
뭐 좀 이상하네 이 사람이. 있잖아, 설사 자기가